안녕하세요. 꽃사랑하얀 목련입니다. 이제는 아침 저녁으로 많이 시원해졌습니다. 하지만 한낮의 기온은 굉장히 높습니다. 오늘도 여기는 삼십오 도라는 기록적인 온도가 지속되고 있는데요. 이제는 점차 온도가 내려갈 걸로 보입니다. 제 앞에 보이는 너도 샤프란이 굉장히 예쁘게 피었습니다. 이 아이는 이름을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 해바라기 일종이라는 것만 알고 있습니다. 혹시 이름을 알고 계신 분은 댓글로 좀 가르쳐 주세요. 구독자님께서 한번 키워보라고 주신 거예요. 원래 예쁜 모습으로 피어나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노지 월동 가능합니다. 씨앗으로도 발화가 잘 됩니다. 어, 한 화분에 이렇게 피었는데 굉장히 예쁘네요. 힘이 있어서 대가 쓰러지지 않는 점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일곱 가지 꽃이 핀다고 하여서 칠변화라고도 합니다. 난타나예요. 난타나 꽃이 이렇게 예쁘게 피었습니다. 작년에 삽목한 아이인데요. 지금 막 꽃이 피네요. 저희 집에는 두 가지의 난타나가 있습니다. 이 아이는 빨강색이죠. 빨간색도 이제 이렇게 예쁘게 꽃이 피어주고 있습니다. 이 아이도 작년에 삽목 같이 한 아이예요. 아, 꽃 색감이 정말 예쁜 칠변화의 꽃 난타나입니다. 어디서 날아왔는지 멜란포디움 한 송이가 이렇게 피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화분에서 키우고 있는데요. 예쁜 모습으로 꽃이 피고 난 후 씨앗도 맺어주고 있습니다. 씨앗은 제가 따로 받고 있는데요. 처음 키워보는 멜란포디움 노란 색상의 꽃이 예쁩니다. 이 아이는 낮게 키워도 정말 예쁘더라고요. 어, 저는 내년에는 조금 더 앞마당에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씨앗을 받고 있어요. 이 아이들이 지금 씨앗입니다. 션 영상에도 올라간 글록시니아, 아, 이제 여러 모종의 꽃들이 피고 있습니다. 모종으로 제가 구매했고 또 그 전에도 있던 아이들도 지금 꽃이 전부 다 맺혔어요. 아, 너무 예쁩니다. 지금 포트분에 심어져 있고요. 저희 집에 왔을 때는 굉장히 작은 손가락 한 마디의 모종이었습니다. 그 모종이 봄에 제가 포트에 심어서 이렇게 키웠습니다. 아, 지금 이렇게 예쁜 꽃이 피고 있죠.
꽃핀 모습 굉장히 예쁘죠? 글록시니아 여러 색상들이 있습니다. 이 아이는 엣지가 또 들어있네요. 왼쪽의 아이가요. 또 그리고 오른쪽의 아이는 엣지는 들어있지 않습니다. 또 화형이 이렇게 다르네요. 아, 장미 화형의 글록시니아 너무 예쁩니다. 한번 키워보세요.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햇빛이 들지 않는 곳에서 크다 보니까 대가 좀 약해 보이죠? 그렇지만 이 아이는 크게 약한 것이 아닙니다. 이제 앞으로 조금 더 커질 아이예요. 다른 아이들은 대가 조금씩 커지고 있습니다. 한 곳에 모여있는 글록시니아 무척 예쁩니다. 아, 이 아이는 구근식물이어서 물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습니다. 물을 조금씩 주고요. 저는 어, 스프레이로 좀 위에 잎장에 물을 뿌려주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물을 푹 주지는 않아요. 특히 여름에는 조심해야 됩니다. 이 아이는 과습에 굉장히 취약합니다. 씨앗으로 키운 옥잠화꽃도 지금 굉장히 예쁘게 많이 피어나고 있습니다. 오늘 가면은 아무래도 더 많은 꽃이 피었을 듯 합니다. 향기도 굉장히 무척 좋고요. 작년에는 꽃대가 두 대 생겼는데 올해는 더 많이 생겼네요. 꽃대가 네 개나 생겼습니다. 이 아이도 씨앗 발아가 굉장히 잘 되는 아이예요. 이른 봄에 제가 파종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해에는 꽃을 보지 못했어요. 키우기만 하고 그 다음 해에 작년에 꽃이 예쁜 꽃을 많이 피워주었습니다. 저희 집에 철포나리 꽃이 이제 피었습니다. 음, 올해는 꽃이 조금 늦은 것 같아요. 작년보다 조금 늦고요. 워낙에 더워서 그런지 꽃대가 많이 올라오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또 피고 향기를 내뿜어 주니까 지날 때마다 기분이 참 좋습니다. 철포나리 꽃은 씨앗 발아가 무척 잘 됩니다. 이른 봄 일찍 씨앗을 발아하면 그의 꽃을 볼 수 있는 아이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더욱 많은 꽃을 풍성히 보여주는 아이예요. 씨앗을 발아할 때는 포트나 노지 직파로 한번 해보세요.
더운 여름에도 예쁜 꽃을 많이 보여주고 있는 체리 세이지입니다. 이 아이는 스카비오사라고도 하고 솔체라고도 합니다. 한번 잘라주었더니 이제 또 꽃이 막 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 송이가 예쁘게 피어납니다. 이 아이 이름은 키스 블랙 토플입니다. 인디안벨이 이제 예쁘게 피어나기 시작하네요. 꽃이 한두 송이씩 피어납니다.
에키메네스가 더워도 이렇게 예쁜 꽃을 피우고 있네요. 이제 밤낮의 기온이 조금씩 시원해졌습니다. 아, 한낮의 기온이 높아서 이쪽으로는 거의 탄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죠. 아, 이 아이도 지금 꽃이 피다가 말았어요. 날이 너무 더우니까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래도 이렇게, 어, 지금 예쁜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화분이 세 개인데요. 세 개마다 이렇게 다 전부 꽃을 피우고 있네요. 아, 이제 물을 줘야 되겠어요. 아. 이야, 아, 아, 이 크기 엄청 커요. 와, 진짜 보이는 크기. 아, 이거는 완전히 특대, 특대. 진짜. 제 손도 좀 큰 편인데, 어, 손을 하면은 이렇게 감싸지지가 않네요. 아, 이 정도 큽니다. 아, 대박이다. 대박, 대박, 대박. 참. 음, 와, 진짜 큽니다. 푸른색에서 녹색에서 연두색으로 익어갑니다. 연두색으로 익어가면서 점점 누렇게 변하죠. 누렇게 변하면서 또 핑크색으로 이렇게 변하게 됩니다. 아, 이제 가을이 되니까 곧 추수 시기가 다 다가오니까 이렇게, 아, 색깔이 변합니다. 이야, 오, 대박, 대박. <laughs> 보는 것만으로도 즐겁네요. 어, 가실이 주렁주렁 달린 모습. 이 아이 블레이크아웃, 블레이크아웃 이제 꽃이 피었습니다. 아, 원래는 첫송이죠. 첫송이 블레이크아웃의 꽃이 피었습니다. 그렇게 크지는 않는데요. 원래는 아, 이 아이도 상당히 큰 아이예요. 대륜종입니다. 아, 이제 시원해지면은 빛깔도 점점 예뻐지고 고와질 거예요. 이 아이는 카멜레온이에요. 색상이 어찌나 많은 색상으로 변하는지, 어, 이제 어떤 색상으로 변할지 한번 같이 두고 보겠습니다. 브레이크아웃이었어요. Strawberry and Cream, Strawberry and Cream도 오늘 절화용으로 하나를 잘라보려고 합니다. 마땅한 것을 지금 고르는 중인데요. 아, 요 아이가 예쁘네요. 음, 요 아이. 어휴, 넘어졌어요. 음, 음, 어, 예쁘죠? 음. 자, 다른 분들은 Daalia가 어떠신가요? 저희 집에 Daalia는 꽃은 지금 상당히 많이 피어 있습니다. 제가 지금 계속 잘라주고 있고요. 그리고 한 번씩 이렇게 피고 난 아이들은, 어, 이렇게, 어, 잘라주고 있습니다. 다른 아이들도 속속히, 어, 꽃을 피우고 있는데요. 계속 잘라주면서 새로운 꽃대가 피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열심히 잘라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예쁜 가을이 또 오기를 기다리고 있어요. Daalia의 계절은 완전 가을이죠. 가을에 색상이 정말 예쁜 색으로 변합니다.
이 아이는 카페오레 로열입니다. 구근을 조금 많이 내어주면은 참 좋은 아이인데요. 꽃은 대령종이고 지금 이 차로 새로 피었는데 꽃이 많이 피었네요. 색감이 상당히 예쁘죠. 오늘은 카페오레 로열 보시면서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